관절이 붓고 아픈데 원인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가장 많이 보는 환자들은 퇴행성 관절염이 많겠죠. 그렇지만 퇴행성 관절염으로 접근을 해서 치료를 했는데 치료가 안 되시고 저한테 넘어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신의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즉 고지혈증이나 혹은 당뇨나 혹은 동맥경화나 이런 부분에 문제가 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지 않겠죠. 그러면 관절액의 순환도 잘 안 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관절이 붓고 망가지게 돼요. 이런 경우를 전신 대사성 원인으로 인해서 관절이 붓고 아프다 혹은 관절염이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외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하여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그러죠. 내 몸에 있는 항체가 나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생기는 경우에는 좀 독특한 특징들이 있어요. 류마티스는 손 쪽이나 그다음에 통풍은 좀 다리 쪽에 생기는 그런 것들의 특징이 있죠. 이런 것들을 그냥 우리가 방치를 하게 되면은 관절염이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약만 먹어도 어느 정도 반응이 있고 그리고 통증이 좋아지면 환자들이 병원을 안 오는데 시간이 지나서 관절염으로 발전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젊은 사람에서 관절염 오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이를 외상성 관절염이라고 해요. 즉 다친 다음에 이 정도면 괜찮겠지, 안 아프면 병원 안 가도 되겠지 하는 상태에서 많이 걷다가 관절염이 생기고 혹은 또다시 운동을 하다가 또 다치면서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외에도 저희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는 것들은, 선생님 제가 당뇨인데 혹은 제가 고지혈증인데 혹은 제가 갑상선 질환으로 치료를 했는데 혹은 선생님 제가 담낭 수술한 적이 있어요. 혹은 요 안에서 다른 복부에서 수술한 적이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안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햄스트링과 관계되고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과 관계된 게 사실 그쪽 근육이 안 좋았을 때 우리 골반 기저 근육이 안 좋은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햄스트링 문제도 생기고 골반 근육통의 문제도 생기고 허리 쪽의 문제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환자들은 저희한테 치질 수술은 정형외과랑 관계없잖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 햄스트링이 무너지면서 2차적으로 균형 감각이 무너지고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서 외상이 생기고 혹은 근육이 터지면서 그래서 또 관절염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엑스레이 찍어보고 판단을 할 수도 있지만 환자분들이 그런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말씀을 해주신다면 본인들의 치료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주사를 맞거나 혹은 다른 문제가 있어서 생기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를 우리 감염성 관절염이 있는데요. 이때가 이제 가장 어려워요. 저희가 septic knee라 그래가지고 안에가 관절에가 다 염증이 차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관절이 녹기도 하고요. 관절에 다른 부분에 문제가 생기기 해서 사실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 외에 또 스테로이드를 잘못 맞아서 생기는 관절염도 있거든요. 이를 rapid, 정말 빠르게 관절이 무너지면서 녹아버렸다, 이런 용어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전에 치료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많이 드리는 질문들은 이런 것들이거든요. 혹시 눈이 침침한 건 없으셨어요? 혹은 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뻣뻣한 느낌들 없었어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동맥경화와도 관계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언제, 어떻게 아픈지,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할 때 아픈지, 그리고 혹은 열감이 동반되진 않았는지, 혹은 어떤 음식을 먹은 다음에 그랬는지, 혹은 체중 변화가 있고 나서 그랬는지, 이런 내용들을 좀 확인을 하고 병원에서 자세히 이야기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